오늘은 배달 라이더, 이륜차 운전자들에게 뜨거운 논란이 되고 있는 전면 번호판 시범사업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왜 갑자기 전면 번호판을 도입하려는지, 그리고 배달 라이더들은 왜 강하게 반발하는지 그 속내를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이번 정책은 오는 10월부터 1년간 영업용 이륜차에 전면 번호판 스티커를 부착하는 시범사업입니다. 국토교통부가 내세운 명분은 안전운행 유도와 제도화 효과 검증이라고 하는데요. 그동안 배달 라이더들의 불법 운전 문제, 즉 신호위반, 인도주행, 위험한 고개운전, 보행자 위협 등이 사회적 문제로 지적돼 왔습니다. 이런 문제를 줄이고자 하는 의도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배달 라이더, 이른바 딸배들은 이 정책에 강력히 반발하고 있습니다. 한 라이더는 이렇게 말합니다. 10월이면 대한민국이 후진국이 된다. 인도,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방글라데시아처럼 전면 번호판을 도입하는 국가가 된다는 소리다. OECD 국가 중 유일하게 전면 번호판을 도입하는 나라가 된다. 선진국들은 후면 번호판으로도 충분히 차량을 식별하는데 왜 한국만 억지로 전면 번호판을 강제하냐. 이뿐만이 아닙니다. 전면 번호판은 오토바이마다 형태가 다르고 개조 없이는 부착이 불가능한 경우가 많아 실효성이 떨어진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또한 전면 번호판을 부착해도 무인 단속 시스템에서 제대로 인식하지 못해 실제 단속 효과가 미미하기 때문에 행정비용만 낭비된다고 주장하며 선진국들도 전면 카메라 단속을 포기한 사례가 많다고 의문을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냉정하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길거리에서 흔히 보는 신호위반, 인도주행, 난폭운전 이런 불법행위가 없다면 왜 굳이 전면 번호판이라는 극단적인 조치를 내놓을까요? 지금까지 이런 불법행위들이 너무 많았기에 정부도 무언가 조치를 취해야 하는 상황에 놓인 겁니다. 자신들이 잘못한 게 없는데 마치 불법을 저질러서 강제로 장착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도로에 주행하는 오토바이를 보면 열의 아홉은 각종 위반을 아무렇지 않게 하고 있습니다. 이래도 억울하다고 생각하는 게 이해할 수가 없는데요. 배달이 조금 늦더라도 교통법규를 지켜가며 충분히 가능한 일입니다. 자신들이 콜을 더 받아 수익을 더 올리기 위한 불법을 왜 일반 운전자와 시민이 부담을 져야 하는 것일까요? 저 역시 가끔 바이크를 타는 사람으로서 안전을 위해 제도적인 장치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모든 라이더들이 불법을 하지 않습니다. 이 제도가 모든 이륜차에 적용이 된다면 현재의 바이크를 개조하여야 하는 상황이 놓이는 건 사실입니다. 이 때문에 번호판 장착을 위한 개조 비용도 만만치 않게 들 것입니다. 이걸 국가가 부담하느냐 아니면 운전자가 부담하느냐 문제도 발생합니다. 정말 모든 이륜차 운전자에게 공평하고 합리적인 규제가 될 수 있을지 매우 고민스러운 부분입니다. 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전면 번호판 도입 정말 필요하다고 보시나요? 아니면 불필요한 규제이며 오히려 비용만 낭비하는 정책이라고 생각하시나요? 혹은 불법 운전을 근절할 다른 방법이 있다고 보시나요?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솔직한 의견을 들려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